<clears throat> 자, 변수 num이 있고요. 이 num에다가 10을 대입했습니다. 자, function 함수가 만들어지는데 local var라고 하는 변수고요. 이 local var라고 하는 함수의 준비물은 n이라고 하는 매개변수 한 개가 필요해요. 자, document.write 해가지고 num이 들어갑니다. document write 해가지고 얘는 num이 들어가요. 어? 이걸 보니까 여기 num이 있네? 그냥 10이 출력이 돼버려요. 자, local var에 20으로 호출했잖아, 그지? 20으로 호출을 했으면 원래 20을 가져가는 게 정상이야. 그럼 가져갔는데 쓰이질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아, 얘는 안 쓰였어. 기껏 가져갔지만 쓰진 않았고 단순하게 그냥 document write에 num만 해서 얘를 갖다 쓴다는 얘기예요. 물론 얘를 활용을 하기 위해서, 얘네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연산을 시켜버리면 되죠. 이렇게 n 플러스 n 형식의 연산을 시켜버리게 되면 가져간 매개 변수와 전역 변수 num의 값을 어떻게 해라? 연산해라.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결과값이 10 더하기 20이 된 30이라는 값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참고 삼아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역시 전역 변수로 사용됐기 때문에 소멸은 언제? 다 끝나면. 얘가 다 끝나면 소멸이 된다. 그래서 다른 데서도 마찬가지로 num을 갖다 쓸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